끝까지 옆에 못 있어줘서 미안해. 안녕 진주야. 언니야. 인스타를 보던 중 너에게 보낼 수 있는 편지가 있어 적어보려 해. 너에게 두 번째로 쓴 편지다, 그치? 처음에 썼던 편지는 잘 받았어? 진주는 똑똑하니까 언니가 쓴 편지 잘 볼 거야. 언니가 옆에서 직접 못 읽어줘서 미안해. 진주야, 언니가 아픈 거 몰라줘서 미안해. 내 삶의 절반을 샤넬이랑 너랑 살았는데 나는 너 아픈 거 하나 몰라주네. 뒤늦게라도 수술을 4번 넘게 했어도 달라지는 게 없어서 언니가 정말 미안했어. 너는 내가 슬퍼하면 옆에서 날 지켜줬는데 언니는 그러지를 못했어. 그래도 샤넬이랑은 작별 인사하고 갔지? 언니가 그날 집에 없어서 미안해. 너 가는 거 봐야 했는데 언니 너무 미웠지. 너는 내가 너무 무너질까봐 없을 때 간 건지 너 끝까지 언니만 생각해주네. 너가 내 옆에 없는 지 7개월이 흘렀지만 아직도 나는 너에게 미안함만 가득해. 내가 11살 때 샤넬이는 처음으로 아기를 낳았고 그게 너야. 나도 되게 어렸었는데 너희들도 어리네. 그거 알아? 샤넬이 초음파한 사진도 갖고 있는 거. 거기에 있는 거 너다? 그게 언제부터였는지 나에게 제일 소중한 사진이 되었어. 그렇게 외동인 나는 그때부터 동생인 너와 샤넬이와 함께였어. 그게 벌써 10년이 흘렀고 시간이 아주 빠르다, 그치? 진주야, 그동안 언니 동생이어줘서 고마워. 혹시라도 언니 안 미우면 다음 생에 언니 동생 해주라. 나 미워하지 말아줘. 아직도 침대에는 너랑 샤넬이가 누워있을 것 같고 내가 집에 오면 보고 싶었다고 달려올 것 같아. 밤에는 만져달라고 손 근처에서 애교 부리고 있을 것 같고 한 번씩 내가 너 놀린다고 손장난치고 놀려도 물고 바로 미안하다고 핥아주는 네가 너무 보고 싶어. 그때는 핥아주는 혀가 너무 아파서 피하고 그랬었는데 막상 지금은 그게 그립다? 언니 진짜 나쁘다, 그치? 새 구경하는 걸 좋아하는 너는 지금 새 친구를 사귀어서 같이 날고 있을까? 나는 그래서 한 번씩 창 밖에서 새소리가 들리면 샤넬이랑 구경해. 너도 같이 날고 있을까 봐. 너는 되게 밖을 나가는 걸 무서워해서 창문에서만 구경을 시켜줬는데 새 친구는 많이 사귀었어? 같이 하늘을 날아다니고 있니? 언니 꿈에 같이 찾아와도 괜찮아. 언니가 새 덜 무서워해볼게. 진주야, 언니는 너를 많이 사랑했어. 지금도 사랑하고 아픈 거 더 만져주지 못했던 거, 더 안아주지 못했던 거 끝까지 옆에 못 있어줘서 미안해. 언니 한 번만 용서해주라. 나 싫어하지 말고 우리 나중에 다시 만나자. 내가 그때 더 잘해줄게. 언니 샤넬이랑 잘 버티고 있을게. 진주야, 언니 찾아와도 괜찮아. 사랑해.